뭐야? 뭐야?
흥.
자, 그럼 여러분,
흥.
네.
경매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밖으로 나가주세요.
안 돼요, 지금. 아니에요, 지금 아직 덜 넣었어요, 돈.
마감이래요.
이제, 이제 놓고 있는데.
이제 놓고 있는데.
마감인데 이제 놓는 거 됨?
아, 일단 나가보세요. 일단 나가보시라고요.
아, 아 일단 나가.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진짜 제가 그렇게 꽉 막힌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잠깐만, 이거 비밀 경매하면 어때, 시에나?
비밀 경매로 가자고요?
어.
어, 그러면 최종 가격은 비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최종 가격을 너가 딱 가져가는 식으로 해가지고
네.
그냥 운에 맡기는 거지. 어때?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케빈님 최종 가격 이렇게 결정하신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타입이요.
다른 타입은
요 타입은 제가 요렇게 갈게요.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좋다. 야, 비밀 경매로 해야지, 여러분. 그쵸? 그래야 공평하지 않겠어? 딱 느낌대로. 자신의 느낌대로. 야, 너 상자 한 번씩 다 열어보는 것 같다?
저희 팀 작전이 뭔지 아세요?
뭐?
찔러보기예요. <laughs>
아, 어? 나름 방법 좋다, 여러분들. 그 생각은 못했네요.
그쵸? 아,
야, 역시 이게 전략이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쵸? 저희는 딱 원하는 것만 딱 넣었는데 지금 말 맞다나 우리가 안 건 거에다가 랜드가 철동전 하나만 걸어도 가져가는 거 아니야. 오, 작전을 생각을 잘했네. 아, 싼 가격이라도 하나씩이라도 넣어둘 걸 그랬어요, 여러분. 진짜로. 생각해보니까 에스퍼 같은 거 하면은 뮤츠도 얻을 수 있는 거야, 나중에. 아, 그 생각을 못했네. 어이, 야, 누가 작전이야? 이거 누구 작전이야?
랜드 작전이지.
뻥.
아니, 케빈님, 저 은근 똑똑해요. 아니, 은근히 아니라 저 똑똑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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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아, 그래?
음.
이거 나중에 돈은 다 돌려주죠. 만약에 베팅 안 돼도.
네.
그렇지. 탈락하면 돌려주겠, 돌려주는 건가요?
네, <laughs> 돌려드려요.
아, 아, 어, 다행이다. 어,
여러분, 집계가 끝났습니다.
어, 네.
먼저 이쪽부터 발표를 할게요.
네.
첫 번째, 노멀 타입입니다.
네.
랜드님 에메랄드 두 개,
오우. 네.
케빈님 제로, 연비님 제로로 <laughs> 랜드님한테
네. 나이스.
아, 아, <laughs> 아,
낙찰되셨습니다.
에메랄드 두 개.
이거, 아, 이거 불안해서 많이 넣은 건데.
다른 분들 어떻게
아.
연비님 에메랄드 세 개에 다이아몬드 열여섯 개,
네.
케빈님 에메랄드 네 개,
그렇지.
랜드님 에메랄드 네 개에 다이아몬드 여덟 개로 랜드님이 가져가게
안 돼! 뭐야? 뭐야, 다이아 코인 여덟 개? 와, 야, 이걸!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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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어, 우리 돈 주세요.
돈은 다음 주에 한 번에 지급해드릴 예정이고요.
야, 진짜로?
아, 오케이.
와, 야, 이걸 읽었다고?
<laughs> 나도 몰랐어. 나도 몰랐어.
와, 랜드 진짜 똑똑. 어, 어쨌든 다음 풀은요.
네, 다음 풀타입 랜드님 에메랄드 한 개, 연비님 에메랄드 한 개라서 다음 주에 나머지 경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
그리고 다음 에스퍼 타입입니다. 에스퍼 타입 랜드님 에메랄드 한 개, 연비님 에메랄드 세 개로 연비님이 가져가게 되셨고요.
와, 야, 나 망했네. 나 망했네. 나 이거 어떡하냐. 네.
다음 독타입입니다. 독타입은 랜드님 다이아몬드 열여섯 개, 연비님 에메랄드 한 개로 연비님이 가져가게 되셨고요.
와, 야, 얘, 얘네 두 개씩 가져가고 나 이거 어떡하지? 야, 얘들아, 진짜 큰일 났어. 야, 이거 어떡하지?
다음 강철 타입입니다.
네.
강철 타입은 랜드님 에메랄드 한 개, 연비님 에메랄드 한 개로 다음 주에 경매를 진행할 거고요.
저도 낄 수 있는 건가요? 동점은?
네, 낄 수 있습니다.
아, 어, 네네네.
그리고 마지막 전기 타입 결과는 연비님 에메랄드 두 개, 케빈님 에메랄드 네 개로 케빈님이 가져가게 되셨습니다.
어, 다행이다. 어, 이거 하나.
안 돼! 전기 먹어라 그랬는데.
야, 요거 하나 살렸다. 아, 히바야, 요거 전기 하나 살렸다. 어, 다행이네요. 아, 어쨌든 끝났죠?
네.
아, 알겠습니다. 와, 여러분. 이번 회차 이렇게 끝나고 다음 회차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포켓몬 마피아 사 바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 뭔가 좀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뭔가 좀 음, 똑같네요. 어쨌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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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씨엔님 버전업이 됐다고 들었어요.
네.
맞나요? 아,
아,
도롱충아. 저희 도롱충아 촬영 중이거든요? 음, 네, 어쨌든 씨엔님 안내해 주시죠.
네. 여러분, 지금 발밑에 있는 블럭을 봐주시겠습니까?
아, 이것은 아, 콘크리트!
네, 버전업을 하면서 이제 버전업 표시가 안 나길래 이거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콘크리트를 깔아놨고요.
네. 아, 네, 그랬고요.
지금 앞쪽에 보시면 알 수 없는 뭔가들이 써 있을 거예요.
네. 오.
오, 아, 그러고 보니까 동전이 하나도 없네요, 인벤토리에.
네, 모드를 업데이트를 하면서 그 아이템들 몇 개가 날라갔어요.
아, 그랬구나.
그리고 그 돈 관련 아이템은 몇 개가 삭제가 돼서 돈 단위를 바꿨습니다.
아. 자, 그리고 여러분 잘 보시면 여기 동전에 <laughs> 그, 그 수연이 얼굴이 그려져 있어요.
정말요?
네, 잘 보세요. 여기 잘 보시면 수연이 얼굴이 그려져 있어요.
어, 진짜네.
네, 그래서 이게 여러분 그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수연이 도움을 많이 받아가지고요, 이게 돈에 새겨져 있습니다.
나 몰랐어.
그거 유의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뭐 어떻게 진행하면 되나요?
네, 오늘 <laughs> 이런 거라던가
어, 이거 뭐야? 오!
이런 거라던가
오! 이거 그거 원시 그거 아닙니까?
네, 이런 게 좀 많이 보이지 않을까 하는 떡밥을 슬쩍 남기면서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Wow. Wow. Wow.
와.
Wow. 투디는 팀이 없어서 이런 걸 못 즐기는군. Wow. <laughs> Wow.
아,
아니야, 투디야. 우리 한번 찾으러 가보자. 자, 흩어집시다, 여러분. 그렇지, 그렇지. 광물 판매. 어, 이거 복구 웬간치 다 해놨네. 오. 오, 좋아, 좋아. 어, 그러면 투디는 계속해서 돈을 벌면 되겠구나.
예. 나는 돈 버는 기계구만. 그렇구만.
아, 아니야. 그러면 리나야, 투디야, 일로 와봐. 우리 마을로 돌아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다는 거는 메가 대짱이도 있을 거란 말이지. 그치? 요쪽 방향으로 쭉 가면 늪지대 지나서 바다가 나와. 잡자. 잡으러 가자. 아, 잠깐만. 아, 에이.
어?
아, 아 근데 어차피 나 포켓몬 안 꺼내왔어. 갔다 올게.
아, 오케이, 오케이. 갔다 오세요.
네. 어? 리나 그릴스 부탁해요. 투디 데리고 가요.
네.
의전일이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네.
제가 까먹은 게 있어요.
네. 뭘 까먹으셨는데요?
따라와 보세요.
지금 우리 보고 있는 게 등이냐?
아니요, 얼굴이요.
아, 어.
여기를 보시면
<laughs> 아, 네.
아, 맞다.
아, 맞다.
저번에 하다 남은 타입들이 있어요.
아, 그러네요.
근데 지금 당장 돈이 없잖아요.
강철이랑. 그럼요. 복구 받아야죠.
예.
그래서 복구도 하고 돈 벌 시간도 드린 다음에 오늘 끝나기 직전에 경매를 깔끔하게 끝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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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럼 또 투디한테 지옥의 돈 벌기를 시켜야겠구만.
오케이.
<laughs> 아, 어, 어. 어, 고마워. 어. 얘들아, 바다니?
음, 아니, 아니요.
어딘데?
여기 늪지대예요, 저는.
늪지대? 리나는?
네.
저는 케빈님 마음속 사거리. <laughs>
당장 나오지 못해?
어,
됐고 어딘데?
모다피 옆이요.
아, 모다피 잡으러 갔구나 너. 와, 여러분 그래픽 진짜 좋아졌다. 아이, 나 또 포켓몬 안 들고 왔어. 아, 나 진짜. 아, 정말 못 말린다. 아, 근데 우리 체육관에도 피씨 있을 거예요. 저거 뭐야? 아, 리나구나. 아이. <laughs> 아이, 놀랐네.
<laughs>
어, 어, 잘한다 리나야. 그래, 그렇게 기지 만들어야지. 저기 뭔가 큰 게 있다. 저 어두운데 뭔가 큰 게 있다 여러분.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메가 야도란이다 여러분. 메가 야도란. 자, 이거 어떻게 잡을 수 있지 않나? 일단은 그렇지, 일단은 뭐라도 좀 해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어, 괜찮지, 괜찮지. 자, 이렇게 해놓고 일단 그리고 또 맹독 같은 거 하나 걸어주면 참 좋고. 그렇지 여러분들. 요거 랜드한테 팔 수 있지. 요거 잡으면 랜드한테 팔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여기서 이게 어, 지진이 났겠지? 아, 안돼 안돼, 조금 달아라. 아! 가방 기력의 조각 써. 아! 그래, 독, 독 있단 말이야. 자, 버텨봐. 어, 여기서 기가 드레인 한 번 쓰고 끝내. 그렇지! 나이스. 야도란 나이트 나왔고, 겉날개 나왔고, 기리티 기리티. 어, 기리티 기리티 야도란 나이트 나왔지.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랭두, 랭두, 랭두님.
왜요, 왜요, 왜요?
그쪽 마을로 갈게요, 랭두님.
어, 마을에 없는데?
아, 어디 계세요, 그럼?
아, 돈 벌고 있죠.
그러면 그 돈 쓰실 때가 됐습니다.
돈을 왜 써요? <laughs> 갑자기?
쓰실 때가 있으니깐요. 빨리 마을로 와보세요, 빨리.
알았어요? 그럼 뭐, 뭐 야도란 나이트 가져갈게요 그냥.
아니, 뭔데요? <laughs> 아, 뭔데요, 뭔데요, 뭔데? 아, 뭐, 왜?
아니 야도란 나이트 어, 메가 야도란 만들 수 있는 거 어, 가져갈게요 그냥. 예.
잠, 잠만요. 기다려보세요.
아니 저 돌아갑니다.
나, 기다려보세요. 가격, 가격 말해봐요, 가격.
아이 뭐 사기 싫다는데 안 온다는데 뭐 제가.
아니, 선생님, 가격. 선생님, 저 못 믿으세요?
네?
선생님.
빨리 오세요 그러면. 어, 두원이 잘 지내니? 그렇지. 어 저기 잘 지내고, 어, 양짜님 잘 지내고. 그렇지. 이거 뭐야? 어? 뭐지 이건? 이건 또 뭐야?
사업상 비밀입니다.
<laughs> 아 그래?
예.
저 랜드님
예.
제시.
아, 그냥 슬쩍 이렇게 흘려주면, 슬쩍 이렇게. 아직 환전 안 했거든요.
오.
이렇게 슬쩍 보여주면.
어. 그러면 에메랄드 한 덩이, 다이아 한 덩이로 가죠.
아, 한동이는 심했다.
<laughs>
아, 진짜 우리 야도란 쓸 수도 없지 않나? 우리 팀?
아 근데 야도란 갖고 계시잖아요.
야도란이야 피씨에 있죠. <laughs>
야도란 좋아하시잖아요.
좋, 좋아하죠.
아 그럼 연빈에 가서 팔까요? 어떡할까요 그럼?
아니, 선생님.
네.
반셋.
아니야, 한 세트는 돼야 돼. 하나만. 그러면 에메랄드 한 세트.
반셋. 아니, 쓰지도 못하는데, 그거 껴보지도 못할 텐데, 그거. 반셋.
아니야, 그거 우클릭 하던가? 그러면은 모양 바뀔걸?
어.
관상용으로도 바뀔 수 있을걸? 아예 가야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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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겠다.
애들아, 괜찮니? 아, 선생님, 애들아. 저희, 저희 애들한테 허락 받고 올게요.
아, 여기 되게 민주적이구나.
애, 애들아, 어떡해? 괜찮니?
뭐 사는 건데요?
<laughs> 야도란 나이트.
아, 저희 그거 못 쓰는데 그걸 반 세트나 주고 사요?
음.
아, 우리 대왕님, 뭐, 어, 사고 싶으면 사셔야죠.
초롱초롱.
예. 사고 싶은 거 사십시오.
헉! 허가가 떨어, 헉!
제 빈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그렇다고 쓰레기를 줘?
아, 근데 이 팀에 물 있지 않아요? 물 없어요?
없어요.
어, 우리 물인가? 우리 물 없을 거예요.
아, 그래요? 여기 있습니다. 야도란 나이트. 야, 비싸다. 이거 환불 없습니다. 저희 그 각자 팀 이제 타입이 많아져가지고 한번 공지 혹시 못해요? 그 게시판에다가?
게시판에다가요?
네, 게시판에 공지 한번 못합니까?
제가 그럼 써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거 누가 훔쳐갔어요.
어?
뭐야, 내 인피니트 스톤 어디 갔어?
헐.
범인 잡히면 죽었어 아주.
범인한테 현상금을 거는 거 어떨까요?
알겠습니다. 범인한테 현상금이요?
네.
좋네요.
그쵸. 현상금.
설마 지금 본인 팀원한테 가져가게 해놓고 그 사람 신고해서 현상금을 본인 팀에서 가져가게 할 생각은 아니죠?
네? 아, 그럼요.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그렇게 뭐 악랄한 사람으로 보이세요?
그러고도 남을 사람으로 보이긴 하는데.
<laughs> 매드님 엄청 끄덕거리네요. 아, 그래요? 음, 아니에요.
네.
그런 거 아니에요. 게시판에다가 어떻게 쓰시던지 뭐 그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쵸?
나 지금 느낌 쎄한데? 아니죠? 진짜 아니지?
어, 두온이 수상해. 저기 와, 저기 갔다가 여길로 올 필요가 뭐가 있어? 그치? 뭐가 있어?
아, 뭐지? 아, 알겠어요.
뭐가 있어?
일단 가봐요.
어, 네. 저쪽에 뭐 보스 같은 거 있는 것 같아서 갔다 갈게요. 빠빠.
아, 바이바이.
와우, 여러분. 저거 잡으러 갑시다. 야, 메가 갸라도스 바로 나와주네.
오.
어, 좋아, 좋아. 얘 근데 상성이 지금 내가 되나? 어, 레어 트레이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그 갸라도스 쓰는 애 있지 않아? 아, 근데 타입 바뀐다. 내가 알기로. 아, 몰라. 일단 기가 드레인 써봐. 오케이, 많이 달았고. 어, 좋아, 좋아. 용의 분노 썼지만 다시 기가 드레인. 어, 좋아, 좋아. 야, 이게 버전업이 되니까는 여러분. 그렇지! 힘의 머리띠 갸라도스 나이트. 야, 오늘 진짜 여러분 어, 대박이에요. 잠깐만, 호라가 있었던 것 같은데. 호라야, 일로 와봐. 어딨어? 오케이. 야, 팀장 노릇 또 제대로 했다 여러분들. 와우. 메가 샤크니아도 있고. 늪지대 나가 있는 투디 특파원
에? 저 쭉 가라해서 쭉 가가지고 바다 건너서 이상한 데 왔는데?
말 참 잘 들어요. <laughs> 아니, 아, 늪지대에 혹시나 그 대장이 메가 있을까봐 그랬는데, 어, 알겠어요.
예?
그 스폰 지역에 붙어있던 단위 표시하던 아이템을 누가 훔쳐갔는데 이제 그거 훔쳐간 사람이 누군지를 못 찾고 있거든요.
네. 네. 네.
혹시 범인을 찾으시면 저희가 사례금으로 금동전 세 개를 드립니다.
아. 아, 잠깐만요.
그리고
근데 시청자분들이 지금 제가 에메랄드 동전 네 개를 갖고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에메랄드 동전 네 개가 있었다고요?
모르겠네. 이건 제가 영상 확인해보고 따로 말씀드릴 테니까, 예, 이어서 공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훔쳐간 범인에게는 엄벌을 처할 예정입니다.
네. <laughs> 아, 엄벌이요? 음. 아, 맞다. 아, 맞아요. 에메랄드 동전 환불 받았잖아. 경매 탈락해가지고.
아, 맞아. 환불이 있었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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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네. 에메랄드 동전으로 네 개 주시면 되네요. 그만한 가치를 가진 거.
알겠습니다.
아, 이게 에메랄드 동전. 아, 그러네. 아, 그렇게 하고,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저 근데 그 쎄한 느낌이 안 없어지거든요?
네. 쎄한 느낌이 안 없어진다고요?
네. 그 인피니티 스톤,
네.
인피니티 스톤 뭔지 아시죠?
저 잘 모르겠는데요?
거기 붙어있던 그거 아시, 아시죠? 그 돌.
아, 예, 예. 아까 뭐 붙어 있더만.
무슨 색이죠?
아, 근데 색깔은 잘 못 봤어요, 저는.
아, 안 넘어오네. 알겠습니다.
아까 뭐 고대 동전 있었고, 뭐, 뭐 있었고 그랬는데. 오.
알겠, 음, 어? 잠깐.
네?
고대 동전이요?
네.
그걸 어떻게, 분명 그 액자에는 이름이 안, 떠- 아, 상점에 있구나. 알겠어요.
아, 네. 들어가세요.
아, 네.